예수님께서 어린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날을 기념하는 종려주일입니다. 오늘부터 일주일 동안 예수님의 죽으심에 동참하는 고난주간이 시작됩니다. 고난주간 예배 일정을 안내해드립니다. 먼저 고난주간 특별 새벽기도회가 이십육일 월요일부터 삼십일 금요일까지 오 일간 오전 네 시 오십 분 드림홀에서 진행됩니다. 이십팔일 수요일 저녁에는 고난주간 수요 연합예배로 드립니다. 삼십일 성금요일에는 오후 아홉 시 드림홀에서 예수라는 주제로 음악예배를 드립니다. 자세한 사항은 주보에 첨부해드린 예배 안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안산시 기독교연합회가 주관하는 이천십팔 안산시 부활절 연합예배가 다음 주일 오후 두 시 삼십 분 와스타디움에서 있습니다. 부활의 기쁨, 안산의 소망이라는 주제로 열리는 이번 연합예배는 여러 씨씨엠 사역자들이 들려주는 기쁨의 찬양으로 부활의 주님을 예배합니다. 당일 오후 두 시부터 교회 정문에 버스가 준비되어 있으며 이날 브릿지 워십은 모이지 않습니다. 부활의 기쁨을 함께 나누는 이번 연합예배에 많이 동참하시는 꿈의 가족이 되시길 바랍니다. 유아 및 성인 청소년 세례교육이 삼월 이십오일과 사월 팔일 이 주에 걸쳐 진행됩니다. 유아 세례교육은 오후 두 시 영아부실에서, 성인 및 청소년 세례교육은 오후 두 시 W센터 이 층에서 진행됩니다. 세례 대상자들은 세례 청원서와 교재를 지참하셔서 교육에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. 꿈의 교회 양육교재 바이블워크로 양육의 사명을 감당할 분들을 위한 세미나가 삼월 삼십일일 토요일 오후 세 시 지하 일 층 비전홀에서 열립니다. 자세한 사항은 지역교회 사역자에게 문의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 교회 마당에서 총여성교회 주관 본바자회가 열립니다. 자세한 사항은 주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사회봉사부 임용봉사 꿈꾸는 과일을 오늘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두 시까지 지하 일 층 총남성교회실에서 진행합니다. 이상으로 꿈이 차고 넘치는 교회, 꿈의 교회 드림뉴스를 마칩니다. 고맙습니다.